주 안에서 우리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 덕분에 감기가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참 이게 우리 사람이 얼마나 이렇게 나약한지 모릅니다. 이렇게 감기 하나 갖고도 이렇게 몸이 모든 것이 이렇게 내려앉는 것 같고 참 많이 이렇게 힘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내일 끝나면 감기가 금방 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보통 5가지로 나눠서 보게 됩니다. 첫째는 우리가 성경은 믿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믿어야 될 부분, 그것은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믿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깨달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죄에 대해서 우리에게 지적하는 것들입니다. 세 번째, 성경은 우리가 순종해야 될 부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네 번째는 성경은 우리에게 기다려야 할 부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늘 기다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재림의 신앙을 가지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는 갈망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소망하고 언젠가 우리가 그 나라에 들어갈 것을 늘 기대하는 마음, 그런 갈망하는 마음, 이것이 우리가 성경이 주는 5가지의 우리들에게 주는 부분인 것입니다. 오늘 제가 요나서를 통해서 늘 제가 도전받는 것은 뭐냐면은, 요나는 물론 불순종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불순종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다시 그를 들어 쓰시는, 그를 포기하고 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 가운데서 그를 다시 붙잡아 쓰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1장 마지막 절을 보면은 우리가 요나서 1장 마지막 17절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정말 불순종의 요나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요나는 하나님에게 버림받고 또한 그 같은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에게도 버림받고 또 물속에 들어가 징계의 고기 뱃속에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값이 사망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뭐와 같으냐면 3일 3야를 하나님의 그 이적이 나타난 것처럼 마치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예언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3일 만에 부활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러한 그 예표가 이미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태복음 12장 39절에서 마태복음 12장 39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9절. 마태복음 12장 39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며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것을 요나의 진노를 듣고 회개하였음이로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토록 예수님의 가장 큰 확실한 그 표적은 바로 이 요나의 그 물고기 3일 3야의 물고기 있는 그러한 상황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2장에서 보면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기도장입니다. 요나의 기도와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기도의 대상은 뭐냐면은 요나서 2장 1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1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는 것이 우리 기도의 대상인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적으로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른 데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정말 아무 데고 그 사람이 만드는 우상에다가 기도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는데, 참 이것은 얼마나 우리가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의 약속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인격적으로 우리를 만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세상에는 헛된 것, 죽은 것, 능력이 없는 것 등을 놓고 기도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세 번째, 요나는 기도를 부르짖었습니다. 요나의 그 신앙관을 우리가 잘 보게 됩니다. 자, 요나의 기도의 장소가 뭘까요? 2장 1절에 보면 물고기 뱃속입니다. 성경을 보면 여러 곳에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디서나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길을 가면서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또는 뭐 직장에서도 기도할 수 있고, 가정에서도 할 수 있고, 또는 뭐 일하면서도 우리는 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한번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큰 물고기 뱃속 안에서 기도한다는 게 그렇게 편한 자세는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굉장히 위험하고 또 계속적으로 캄캄하고 뭐 물도 들어오고 물고기들도 많이 들어오고 뭐 어디 붙잡을 데도 없을 테고 참 이렇게 막막한 상태에서 요나는 기도를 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주님의 기도도 주님께서도 기도를 통해서 산과 들이나 많은 여러 곳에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는 나다니엘은 무화과 나무에서 기도를 했고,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기도했고, 다니엘은 사자굴에서 기도를 했습니다. 따라서 무소부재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디서 하든 어느 장소에서 하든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바로 요나처럼 캄캄하고 물이 출렁거리고 정말 이 숨통이 막히는 그러한 곳에서 절망적인 위기에서 요나는 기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기도의 원인, 동기는 뭐냐면 고난을 인하여, 2절에 보면 고난을 인하여 기도한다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 바로 이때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인 것입니다.
야고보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라고 야고보서 5장 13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시편 50편에 15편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기도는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할 때 참 우리가 제일 어렵고 힘든 거지만은 바로 이것이 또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고 하나님과 관계를 만나는 그런 이 동기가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요나의 기도 내용을 보면은 요나가 받고 있는 고난을 지금 7가지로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2절부터 계속해서 7절까지 요나의 기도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대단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요나는 그냥 참 그런 어려운 암담한 그 물고기 뱃속에서의 상황 속에서도 요나는 아주 확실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마도 이것은 일반 보통 사람들 쉽지 않은 것입니다. 정말 그런 어렵고 그런 아주 막막하고 그런 아주 정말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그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를 했습니다. 거의 시편을 인용을 해서 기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스올의 뱃속에서 당하는 고난이었습니다. 2장 2절에 보면은 이것은 마치 시편 120편의 1절을 인용을 했습니다. 그 또한 무덤과 같은 고난이라는 뜻입니다. 이 스올의 뱃속이라는 것은 무덤과 같은 고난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지금 상태를, 자기가 받고 있는 그 고난의 상태를 지금 요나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깊은 바닷속 한가운데 던짐을 당하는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요나서 2장 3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시편 42편의 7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자기를 누르는 것 같은 고난, 이러한 상황 속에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큰 물결이 내 위에 넘치는 고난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시편 88편의 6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깊은 시험의 고난을 겪고 있는 자기의 상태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물이 나를 둘러 영혼까지 둘러싸이고 쌓이는 고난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헤어나올 수 없는 장애물이 많은 고난, 지금 현재 그런 암담한 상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산 뿌리까지 내려가는 고난이라고 2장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편 103편의 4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 밑바닥까지, 바다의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는 고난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2장 6절에 보면은 살 소망까지 끊긴 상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그러한 상태인 것을 보게 됩니다. 7절에 일곱 번째 보면은 내 영혼이 내 속에 피곤함을 당하는 고난이라 그랬으면 욥기 요나서 2장 7절이죠. 이것은 시편 143편의 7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나는 다 죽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참 얼마나 그 요나가 참 이 성경적으로 믿음적으로 선지자로서 정말 손색 없는 그러한 분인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나올 수 있을까? 참 이런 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요나는 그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또박또박 그 말씀을 인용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됩니다. 고난은 마치 기도하라는 우리 신호와 같은 것입니다. 가정에 우리가 복잡한 일이 생길 때, 또는 사업이 실패가 올 때, 또는 질병을 당할 때, 또는 우리 신앙생활의 위기가 올 때, 바로 이것은 기도하라는 신호인 것입니다. 고난은 보통 우리가 한 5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첫째는 고난은 하나님께 불순종할 때 우리에게 고난이 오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를 더 성숙하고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두 번째는 자기 잘못으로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대부분이 아마 자기 욕심으로 받는 고난이 훨씬 더 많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기 고집 때문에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 어쩔 수 없는 고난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고난. 내가 원치 않고 내가 생각지 못한 하지만 이러한 고난이 올 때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고난은 보통 이렇게 다섯 종류로 다섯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불순종, 두 번째는 자기의 욕심, 또 세 번째는 자기의 고집 때문에, 네 번째는 어쩔 수 없이 받는 고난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사탄이 시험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하나 어쨌든 이 고난은 하나님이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 우리는 참 막막하고 절망적이고 마치 끝이 없는 것 같지만은 고난은 마치 터널과 같은 것입니다. 캄캄하고 끝이 안 보이는 것 같아도 터널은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고난도 끝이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요나는 이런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첫째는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기도를 했고, 세 번째는 그 말씀 위에 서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요나의 기도의 방식이 뭐냐면, 첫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정말 자기 자신을 표현했고, 세 번째는 그 말씀 위에 서서 기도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참 우리가 쭉 제가 시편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만 시간 관계로 그렇게 안 되고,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요나는 시편을 거의 다 외우고 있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나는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요나가 요나를 들어주십니다. 근데 확실한 것은 요나는 기도를 통해서 확신을 갖는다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이 내 요구를 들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를 다시 사용하신다는 그러한 믿음과 확신을 갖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요나의 기도의 방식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 주님을 붙잡고 그 말씀으로 붙잡고 그 다음에 주님께서 우리를 정말 그 말씀을 내 기도를 들으신다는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 확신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들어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저도 이제 몇 번 그런 여러 번 경험이 있습니다. 선교할 때 참 어려움이 많이 있었어요. 그럴 때 정말 이렇게 금식 기도하고 또 기도원에 가서 기도할 때 정말 암담해요.
어떻게 할 바를 모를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정말 기도를 밤새도록 할 때 보면은 꼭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것을 제가 여러 번 체험을 했습니다. 마치 옆에서 누가 얘기하는 것처럼 하나님 확신을 주세요. 그럼 반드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막막하고 마치 캄캄한 터널을 지나가는 것 같아서도 하나님의 그 기도의 응답을 확신을 가질 때 이 세상이 너무 밝아지고 너무 자신감이 생기고 참 이 모든 마음과 생각이 이렇게 이 소망 가운데 거하는 것을 볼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참 우리가 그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확신을 갖고 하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죄인의 중생시킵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요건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하는 기도가 능력이 있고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확신을 주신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2절에 보면은 다시 보면은 2절에서 보면 부르짖었사옵더니라고 나옵니다. 2절에 보면은 부르짖었사옵더니, 부르짖는 기도, 이것은 간구하는 기도고 또는 간청하는 기도입니다. 이거 원어에서 보면은 끈질기게 구하는 거. 그래서 심지어 우리가 기도를 보면은 어떤 데는 굉장히 악착같이 정말 모든 걸 걸고 체면을 불구하고 정말 주님 앞에 매달리는 그러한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마치 원한 맺힌 과부의 기도처럼 끈질기게 우리가 하는 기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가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응답에 대한 세 번째는 응답에 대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2절에서 9절까지 모든 것을 보면은 요나는 항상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갖고 기도했습니다. 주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이런 확신의 기도가 우리에게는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이 뭐냐면 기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요나서 2장 4절에서 7절에 나오는 것처럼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4절에 나오는 것처럼 요나의 확고한 고백을 볼 수 있고 다시라는 이 단어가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우리가 주님 앞에 쓰러질 때도 많고 때로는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할 때도 너무 많이 있지만 우리 늘 기도를 통해서 다시 주님 앞에 엎드릴 수 있고 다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다시 주님의 그 놀라운 그 은혜의 힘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엎드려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항상 우리가 때로는 쓰러지더라도 주님 앞에 다시 일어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가 부르짖었던 그런 기도처럼 오늘 우리도 말씀을 붙잡고 부르짖는 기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가 드리는 이 기도를 주님은 들으시고 확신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확신을 갖고 하는 기도 속에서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각자 각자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이 함께 임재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